야! 왔어, 왔어. 뭐가 왔냐면 요즘 대세, 대히트폰을 샀습니다. 아이폰 11 프로. 요즘 정말 인싸들은 해외까지 나가서 사지만 나에겐 돈과 시간이 없기에 기다렸다가 예약을 사전 예약해가지고 받은 거입니다. 무슨 색깔을 할까 너무 고민을 하다가 제가 선택한 컬러는 제대로 왔네요. 골드. 골드. 원래는 화이트가 너무, 실버가 너무 인기 있다고 해서 실버를 할까 아니면은 골드를 할까 너무 고민했는데 실버는 너무 인기가 좋아서 어쨌든 이렇게 영롱한 골드가 왔습니다. 아이폰 256기가 확인하고 그냥 막 뜯으면 안 돼요. 내 이름을 이렇게 정직하게 이렇게 써주셨네. 여기 박스도 블랙이어서 너무 간지나고 이렇게 만졌을 때 요 카메라가, 요 핸드폰이 튀어나와 있어. 그리고 여긴 한 번 더 튀어나와 있어. 뭐 이렇게 섬세해? 그리고 강화유리도 서비스로 주셨고 역대급 서비스 하나 더 있죠. 이거 뭐야? 무선 에어팟도 줬어. 무선 에어팟 하나 사전 예약하면 이거 강화유리랑 에어팟 케이스, 실리콘 케이스. 이거 좀 약간 실망이다. 안 낄 것 같아. 그리고 얘는 투명 케이스. 일단 케이스 사기 전까지는 끼워야 할 케이스. 이렇게 해서 왔어요. 어떡해. 거기서 사전 예약을 하면은 한 명이 하면은 기기 변경이랑 번호 이동이랑 또 사은품이 다르더라고요. 근데 저는 계속 KT를 쓰고 싶어가지고 기기 변경을 선택을 했고 친구는 번호 이동을 했어요. KT로 SK에서 유선 에어팟 2대랑 무선 충전 패드랑 케이스랑 이렇게 다 똑같이 왔더라고요. 근데 둘이 같이 핸드폰을 바꾼다고 신청을 하면 원래는 패드를 준대요. 근데 우리가 그거를 신청을 너무 못해서 미스하는 바람에 이렇게 아쉽게도 사은품을 따로따로 받게 됐습니다.
어떡해. 저 한번 까볼게요. 잠깐만. 떨려서 못 까겠어. 원래 제가 쓰던 핸드폰은 아이폰 8이요. 8. 얘도 256기가였는데 참 넉넉하게 잘 쓰고 있어가지고 나 솔직히 지금도 이거 되게 만족하고 좋은데 카메라가 너무 탐나서 지르게 되었습니다. 뜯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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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봐, 잡아봐. 뜯어볼게요. 와, 이렇게 한 번에, 한 번에. 256 골디. 아니, 무슨 케이스도 이렇게 예뻐. 못 잃어, 못 버려, 못 버려. 이렇게 쫙 열어볼게요. 열면 뒷모습이 먼저 나온대. 긴장해. 어떻게 할 거야? 이걸 어떻게 해? 뭐야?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알죠? 중국 사람들 금땡이 좋아하는 거. 그래서 거기선 골드가 인기 있나 봐요. 예쁘다. 고급져. 뭐 이렇게 고급져? 어떡해. 고급져. 핸드폰 나중에 다시 자세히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이 인덕션? 약간 황공포증 올 뻔했는데 <laughs> 이거 어떤 사람이 표현하기는 뭐라냐면 밀크티 집에서 밀크티에 여기에 펄 들어있는 거래. <laughs> 아니야, 이렇게 이쁜 밀크티가 어딨어? 너무 이쁜데? 뭐야? 아니, 골드 맞아? 짠! 비교샷! 8이랑 봤을 때 사이즈는 약간 프로가 더 커요. 프로가 살짝 더 크고 어떻게 너무 예뻐. 나도 이제 Face ID 쓸 수 있어. 이거는 지문으로 하는 거였는데 이렇게 지문으로 이거 약간 그리울 것 같아. 홈 버튼. 하지만 나 왜 이렇게 신났어? 이게 오늘 아침에 택배로 배송이 된다고 아침에 9시에 문자가 온 거예요. 근데 오후 2시에서 4시 사이에 온대. 나 1시부터 창문만 봤어. 로젠 택배 아저씨 언제 오나. 어떡해. Hello, hello, hello. 근데 아저씨의 배신. 진짜 한 3시 반에 왔어요. 3시 반에. 약속 시간은 안 오겠잖아 그래도. 어떤 사람도 이거 열면서 에어팟 들었어! 막 이래. 줄 있어요? 줄 있어? 뭐 이렇게 야무지게 보이지도 않게 정말 에어팟처럼 이렇게 속임수를 썼어? 속을만 해. 어머, 나 좀 봐. 너무 신나갖고 시작하기도 안 누르고 얼굴만 한 30번 돌린 거야 지금.
이거 에어팟 하나 오면 서비스 받으면 동생이 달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내 거는 내 거 무선이야. 아, 유선이야, 유선. 이걸 동생 줘야겠다. 약간 양아치 같지만. 미안해. 나에게 선택권이 있는 거잖아, 그치? 거저주는데. 너무 신나게 마무리. 네, 하루 종일 기다렸거든요. 개통이 언제 되나? 근데 계속 개통이 안 되는 거야. 근데 오늘 아침부터 뭐 요금제 뭐가 가입됐습니다. 뭐가 가입됐습니다. 뭐 계속 이렇게 연락이 와가지고 아니 핸드폰도 안 주고 뭘 자꾸 가입을 시켜 이랬는데 생각해보니 제가 기기 변경을 하였고 왠지 내 느낌에 그냥 유심칩을 여기에서 여기로 옮기면 <laughs> 되는 것이 아닌가. 불현듯 나의 뇌리를 스치고 지나가서 지금 유심칩을 옮겨보려 합니다.